대구시가 코트라와 지역 수출 기업인 간담회를 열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양 기관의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대구시는 경상북도 코트라와 함께 이십사 일 코트라의 긴급 지사화 사업과 해외 공동 물류 사업을 이용하는 지역 수출 기업인과 함께 포스트 코로나 대응을 위한 대구 경북 기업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 행사에는 권평오 코트라 사장도 참석해 코로나 사태로 가장 큰 타격을 받은 대구 경북 기업인들의 어려움과 수출 위기 극복을 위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코로나십구 극복 우수 사례를 발표한 코로나 진단키트 생산업체 인코아는 코트라 키토 무역관을 통한 전방위 지원으로 에콰도르 보건부와 납품 계약을 맺을 수 있었다며 기업이 시의적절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고객 체감형 지원 사업을 많이 만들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또 해외 공동물류 사업에 참여 중인 기업들은 해외 공동물류 네트워크 서비스의 확대를 요청하고 코트라 측으로부터 긴급 추가 예산을 투입해 물류 지원을 확대하겠다는 확답을 받기도 했습니다.